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석사입니다. 오늘 할 것은 미터 per sec per sec입니다. 요것이 뭐냐면 단위 들어봅시다. 속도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 정도죠. 이걸 가속도, acceleration이라고 합니다. Acceleration, acceleration. 가속도라는 용어를 볼 때 헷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물체가 느려지는데 이걸 가속도라고 한다는 겁니다. 아니, 감속도 아님? 물체가 느려지는 게 가속임? 아니, 브레이크 밟는 게 가속임? 그럼 뭐 멈추고 싶을 때는 엑셀 밟으면 되겠네. 용어 자체가 속력이 증가할 때는 굉장히 친숙한데 속력이 감소할 때는 괴리감이 굉장합니다. 실제 감속도, deceleration이라는 것도 있긴 하다는데 물리 전공자인 저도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 <laughs> 가속도 용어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속도는 속도 변화량 나누기 시간. 우선 속도 변화량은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죠. 식을 좀 바꾸면은 나중 속도는 처음 속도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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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변화량 이렇게 되죠. 더해준 속도 변화량이 더할 가, 속도 변화량의 속 해서 가, 속이고요. 그리고 속도 변화량이 더해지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렸는가의 정도가 도로서 가속도가 됩니다. 책 만드는 사람들이야? 가속도. 아! 돈 벌기 쉽다, 돈 벌기 쉬워 하고 대충 써갈기면 우리 같은 사람들은 아이씨, 못 해먹겠네 진짜, 이렇게 되죠. 역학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만큼 용어 정리라던가 개념에 대해 더 확실하게 정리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얘 갈로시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그거 하면 누르는 <laughs> 뭐하냐? 아니, 화염병 왜 던지는데?
자, 그러면 물리1의 가속도의 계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A는 델타 V 나누기 T인데요. A는 가속도고 델타 V라는 것은 델타라는 게 뭔가의 변화량을 표기할 때 앞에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델타 V 하면은 그냥 속도의 변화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시간으로 나누는 거죠. 그러면은 가속도는 속도 변화량 나누기 시간, 그리고 방향은 오른쪽을 플러스로 왼쪽을 마이너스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면은 처음에 물체가 오른쪽으로 플러스 4m/s로 움직이고 있다고 합시다. 그게 2초 동안 왼쪽 방향으로 마이너스 2m/s의 속도로 변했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호잇! 속도 변화량이 마이너스 6m/s가 되죠. 그리고 이 마이너스 6m/s라는 변화량이 2초 동안 일어났으니까 이걸 2로 나누면 마이너스 3m/s 제곱이 되죠. 문제의 그래프가 뭐 요래요래요래 해도 목적한 시간 부분의 처음값과 끝값 이것만 보기 때문에 처음값과 끝값 그리고 걸린 시간 이것만 알면 됩니다. 아무리 그 부분에서 속도가 날뛰더라도 처음값, 끝값 그리고 걸린 시간 두 개만 알면 간단합니다.
야, 문 열려있다.
자, 그러면 이 가속도라는 것을 왜 쓸까요? 또 어떻게 쓰는 걸까요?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이게 이 두 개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하와이! 우선 첫 번째, 내가 원하는 속도로 만든다는 것은 처음 속도가 있는데 나중 속도가 내가 원하는 속도가 되어야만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속도의 변화량이 고정되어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식에서 속도 변화량이 고정이 되어 있는데 남은 게 이거밖에 없죠. 가속도랑 시간. 빠르게 하고 싶다면 시간이 줄고 가속도가 클 것이고,
여기 문 열려 있는데?
느리게 하고 싶다면 시간이 커지면서 가속도가 작아지겠죠. 이제 두 번째, 가속도는 다음 시간에 배울 힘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어떤 물체에 원하는 움직임을 주고 싶다면 이론적으로 계산 가능한 가속도들을 잘 다뤄가지고 종합적인 힘을 정확하게 계산해야 내가 원하는 움직임에 최대한 가까워집니다.
야, 이거 뭐야?
저기 앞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 드립니다.
안녕!